아, 여권 신청을 하러 왔습니다. 어, 지난번에 제가 바보처럼 제 여권을 잃어버려가지고 임시 여권을 발급받았는데 그거는 단수 여권이에요. 한 번 사용하면, 아, 비행기 소리 참 요란하다. 어디 김포 아니랄까봐. <laughs> 어, 단수 여권이라 한 번 사용하면 바로 폐기가 됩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또 다른 출국을 위해서 여권을 만들러 왔는데, 아, 되게 힘들었어요. 얼마나 힘들었는지 정말 식은땀이 납니다. 아, 뭐가 그렇게 힘들었냐고요? 네, 주차가 힘들었어요. 주차. 왜 이렇게 차들이 많은지. 와, 차를 세울 곳이 없어가지고, 아, 한 바퀴 돌다가 밖에 나가서 다시 또, 어, 들어와서 간신히 차를 세우고, 어, 실제로 수속하는 기간은 뭐 오 분도 안 걸렸습니다. 어, 다른 곳에 가면은 사람이 많은데 이 김포시청에는 뭐 금방 되네요. 아, 그리고 사 일 걸린다고 그러는데 중간에 이제 일요일이 껴서 오늘이 수요일인데, 아, 목요일이죠, 목요일. 아, 그런데, 아, 수요일인가? <laughs> 날짜 가는 것도 모르겠네. 예. 아, 수요일인데 다음 주 월요일 날 오후 두 시 이후에 찾으러 오라고 합니다. 예.